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옛날에 설날이 다가올 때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아마 한 달 전부터 저희 집에서는 설날을 준비했기 때문에 한 달 내내 먹을 것이 풍성하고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또 친척들이 다 저희 집에 모였기 때문에 모이면 주머니가 두둑해져서 더욱더 기다려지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설날을 그렇게 기다리고 준비해왔다가 설날 당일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이 아쉽기도 했습니다. 또 막상 설날이 빨리 지나가는 것이 아쉬운 것만큼 그만큼 기다림에 대한 것도 더 많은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혼하는 사람들은 결혼을 잡아놓은 결혼 당일보다 결혼식이 있는 날보다 아마 결혼을 준비하면서 함께 모든 것을 준비하는 시간이 가장 행복할 것입니다. 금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주일 동안 금식할 경우에 뭐 이렇게 먹고 싶은 게 많아요. 금식을 하다 보면 3일이 가장 힘듭니다. 3일 뒤 보면요, 그림으로 머릿속에 밥그릇이 떠오르기도 하고 먹을 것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막상 금식을 끝나고 먹어보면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는 기다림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언더우드 선교사가 이 땅에 첫 발을 디디면서 한 말이 어둠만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깊은 어둠만이 깔려있는 이곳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첫 발을 내리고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됐지요. 의료 혜택도 받지 못했던 이 땅에 알렌이라는 선교사가 와서 처음으로 서양 의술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알렌이 떠나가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선교사가 오는데 짠 헤론이라는 사람이 옵니다. 그분은 테네시 의과대학 설립 이후 최고의 수재였기 때문에 그 학교에서 교수로 남아달라는 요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모든 명예와 권력 이런 것들을 뒤로하고 이 땅에 오게 됐죠. 이 땅에 와서 그는 소망을 갖고 기다림을 갖고 이 땅이 복음화되기 위해서 많은 의술을 펼치다가 5년 만에 이 땅에서 순직을 하게 됐죠.
그리고 나서 오는 사람이 이제 에비슨이라는 선교사가 오게 됩니다. 에비슨이 와서 보니 너무 열악한 거예요. 이 땅에 소망이 있어야 되는데 소망을 갖기 위한 기다림을 갖기에는 너무나 어두운 현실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다 병원을 지어달라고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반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세브란스라는 사람이었어요. 세브란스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최초로 현대식 병원 세브란스 병원이 생겨지게 되지요. 기다림과 소망이 없었다면 이런 씨앗을 뿌리지도 못했었고 열매도 거두지 못했을 것입니다. 물론 세브란스 병원과 나중에 연희전문대학교가 만나서 연세대학교가 되지요. 그만큼 기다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기다림을 갖고 있어야지 행복할 수가 있고, 기다림이 없는 사람은 행복을 누리기도 어렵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는 기다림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속에 온갖 가득한 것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우리에 대한 생각밖에는 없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늘 좋은 것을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성경은 그분을 놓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그냥 사랑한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을 내어줄 정도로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누구를요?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했다라는 것이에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지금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 혼자인 것 같이 느낄 때가 많지만 그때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당장 주머니에 돈이 없고 생활이 곤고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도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약속, 이 기다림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 이스라엘은 억압을 받고 있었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예수님은 로마의 식민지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저마다 마음속에 기다림이 있었어요. 그 기다림이 뭐냐면 메시아가 와야 된다라는 기다림이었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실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처럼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작은 고을일지라도 그것을 다스리는 자가 내게서 나올 것인데 그의 근본은 태초에 상고했니라. 오래전부터 선재하셨던 예수님, 아니 계신 적이 없었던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 기대감이 유대인들에게는 너무나 기뻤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고난이 끝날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만 하면 어려움이 다 사라지고 모든 삶이 행복으로만 열릴 것이라는 기대를 그들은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 메시아가 온다라는 기다림이 그들에게 얼마나 간절했겠습니까? 메시아가 오면 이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날 것이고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자유함을 누릴 것이다라는 기대가 유대인들에게 너무나 깊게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메시아에 대한 기대는 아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분 중에 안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결혼을 해서 남편과 7년을 살았어요. 남편과 7년을 살고 나서 남편이 사별을 하게 됩니다. 사별하고 나서 이분은 재혼을 하지 않고 84년을 혼자 살았어요. 그러니까 90이 넘은 할머니죠. 고대 사회에서는 아마 장수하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84년 동안 혼자 살면서 무엇을 했는가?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금식하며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 안나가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기다림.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그 기다림, 그 간절함이 84년 동안을 수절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결례를 위해서 오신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아보게 됩니다. 그러니 이 안나라는 할머니의 기쁨이 얼마나 충만했겠습니까? 메시아를 바라보는 그 모습, 분명한 메시아를 바라봤을 때 그의 마음과 그의 내적인 기쁨은 우리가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내적인 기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망하는 내적인 기쁨이 있어야 되죠. 오늘 본문에 봐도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 역시도 마찬가지였어요. 나라를 걱정하고 민족의 앞날을 걱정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분이 얼마나 간절하게 진지하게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는가, 성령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태어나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네가 죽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간절함이 있으면 하나님도 감동을 해서 내가 메시아를 봐야지만이 죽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더 간절히 기도하다가 어느 날 정결 예식에 오신 예수님을 만나 안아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을 아는 시몬이 한 말이 있어요. 그 시몬이 한 말이 뭐냐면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말이 뭐냐면요, 주님, 하나님, 이제는 앞날에 대한 걱정이 다 사라졌습니다. 메시아가 왔으니까 모든 것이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겠습니다. 이런 의미로 시몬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런 애국자가 우리나라에도 있어야 되죠. 우리나라에 보면요, 나라를 사랑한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 이면을 되돌아보면 자기의 이익이 더 많은 거예요. 나라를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너무 시끄럽고 요란하지요. 그러나 시몬과 안나 같은 사람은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나라를 위해서 묵묵히 조용히 기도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몬과 안나는 애국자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눈물을 흘리면서 주여, 당신이 언제 오십니까? 언제까지 이 백성이 고통과 억압과 압박과 절망 가운데 살아야 되겠습니까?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던 것이죠. 그런 기도를 듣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평생을 수절하면서 기도하는 모습, 진정 나라 사랑하는 모습이죠. 그 모습이 얼마나 진지했는지 성령께서 염려하지 마라, 내가 죽기 전에 그를 보리라는 계시까지 받게 되었을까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현실이 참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힘들고 더 어려운 일들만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용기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용기가 필요한데 우리 스스로 용기를 갖기는 어렵지요. 우리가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용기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망의 자리에서도 희망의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낙심의 자리에서도 웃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희망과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가 여러 해 동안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약속 때문입니다. 약속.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놓고 약속과 성취라고 얘기를 합니다. 성경의 구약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죠. 그리고 그 약속이 신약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을 클라우스 베스트만이라는 성서학자는 약속과 성취의 과정에서 성경을 풀어나가기도 했습니다. 커다란 메시아에 대한 약속과 성취, 그 안에 또 작은 약속과 성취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일어나게 됐죠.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이삭을 주심으로 성취하십니다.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심으로 그 꿈을 이루십니다. 약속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데 성경에 있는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우리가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갖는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직접 주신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하실 때 시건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얘기해요. 헛소리하는 하나님이 아니다. 한마디 말씀하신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장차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 메시아가 오면 높은 산이 낮아지고 골짜기가 메어지고 억눌린 자에게 자유가 선포될 것이다. 그때는 어린 양이 이리와 함께 뛰놀 것이다. 그러니 얼마나 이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겠어요. 너무나 간절하게 기다렸던 거예요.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황량한 벌판만 바라봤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지만 그가 걷는 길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면 갈 수 없는 곳이에요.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끊임없는 수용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 꿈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절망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것이 회복이 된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왜 농부들이 씨를 뿌려놓고 인내하고 그렇게 기다릴 수가 있겠습니까? 열매를 바라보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 왜 믿습니까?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성경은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사건들이잖아요. 그리고 성경의 예언들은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고요. 역사 속에서 고고학적인 자료들이 성경에 통해서 또 확인이 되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다림이 있으면요, 고난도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에 고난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다 고난이 있어요. 아픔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견뎌낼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견딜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기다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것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다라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이 사업이 잘 될 것이라는 기다림이 없으면 그 사업을 위해서 몸을 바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권사님이, 물론 고대의 왕이 했던 말인데 이것도 지나가리라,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신 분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정체성을 갖고 있었냐면요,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로마의 압제 속에서도 그들은 어떤 마음 속에 자존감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절망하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눈물을 흘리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하나님 죽었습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잖아요. 나와 함께 하신다고 임마누엘이라고 약속하신 분 아니에요. 그분이 도와주신다는데, 그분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절망하고 왜 고통스러워하고 왜 힘들어합니까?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이라는 희망이 없이는 눈물로 씨를 뿌리지 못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가 되었다가 돌아오면서 그들이 노래를 불렀잖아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바울을 보십시오. 장차 주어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 때문에 얼마나 당당하게 살아갑니까? 죽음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잖아요. 왜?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기 때문에. 스데반을 보십시오. 스데반이 순교하면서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얼마나 당당한가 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폴리캅, 86세의 노인이었습니다. 순교의 현장에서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로마 황제도 신이라는 말 한마디만 하게, 그리고 죽음을 면하고 나서 하나님께 네가 회개하면 하나님도 용서해 주지 않겠냐, 일단 살고 봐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스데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다림과 소망이 없었다면, 아니 폴리캅이 이런 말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구차하게 목숨을 부지하기보다는 차라리 죽음의 길을 선택하겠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다림이 없다면 이런 고백은 할 수가 없겠죠. 이런 용기가 나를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요, 기다림이 없는 사람이에요. 기다림은 희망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아주 현실에 안주하게 되죠. 현실만이 최고라고 생각을 해요. 미래에 대한 약속이 없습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현실만이 중요합니다. 당시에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사람들, 현실에 안주했던 사람들은요, 로마의 아부에서 평안한 삶을 살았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삭개오 아닙니까? 삭개오는 현실주의자였죠. 그는 현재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독립할 것이라는 희망이 없으니까 동족도 무자비하게 착취하고 로마에 갔다가 바치고 자신은 구전을 챙기게 되죠. 삭개오는 동족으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이완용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일본으로부터 독립할 수 있다는 희망을 잃어버리고 기다림이 없으니까 바로 친일파가 된 거 아니에요. 문학과 미술의 친일의 역사를 보면요, 대동아 전쟁에서 일본이 이기고 나서 그동안 간망한망하고 있었던 지식인들이 대거 친일파로 몰려가게 됩니다. 그 전까지 친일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대동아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고 나서 희망이 없다, 기다릴 거 없다. 그러니까 많은 지식인들, 시인들, 소설가들, 화가들이 다 친일로 돌아선 거예요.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이 이런 것입니다. 독립할 기운이 보이지 않는 것이죠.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주전 758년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3차에 걸쳐서 포로들이 끌려갑니다. 맨 처음에는 몇 년 있으면 돌아가겠지 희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점점 희망이 사라지니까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오게 됐어요. 한 사람은 그래도 언젠가는 돌아갈 것이다, 미래를 갖고 기다림을 갖고 짐도 풀지 않고 보따리도 풀지 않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었어요.
한 부류는 바벨론으로부터 독립은 어려울 것 같아, 불가능해. 그래서 보따리를 풀었어요. 그리고 현지인들과 결혼했습니다. 아이를 낳았습니다. 사업에 몰두하고 안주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날 70년 뒤에 고레스 황제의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은 자유를 얻게 되죠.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돼요. 이 귀환도 3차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됐죠. 그런 날이 오리라고 상상도 안 했는데 그런 날이 오는 거예요. 해방의 날이 왔습니다. 모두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오늘인가 내일인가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보따리 풀지 않고 기다렸던 사람들은요, 아, 바로 우리 기다림이 이루어졌구나 하면서 눈물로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고 노래를 부르면서 돌아오게 됩니다. 그 발걸음이 얼마나 가볍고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약속을 믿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땅에 정착하면서 터전을 잡고 살아갔던 사람이 있어요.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니 이제 아내가 붙잡습니다. 자녀들이 붙잡습니다. 사업이 가지 못하게 막습니다. 힘들게 마련한 집이 그의 발걸음을 떼지 못하게 만들지요. 그러나 막상 바벨론에 남으려고 하니 고국도 아니고 타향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이런 유대인들을 우린 역사적으로 디아스포라라고 얘기를 하죠. 흩어진 유대인, 버려진 자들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시라는 많은 약속을 사람들이 받았지만 그 약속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그 약속을 이룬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약속을 생각하지 않고 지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어떤 징조도 없었을 것 같죠? 아니에요. 성경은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찬양을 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정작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에는 그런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하늘에 떠 있는 별을 보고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죠. 이 동방 박사들은 페르시아에서 별을 관측하는 박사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페르시아에서부터 유대 베들레헴까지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이 별이 뭡니까? 바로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던 그 입에서 나온 말이 한 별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목자들에게 찾아오고 징조들이 있었어요. 근데 정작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조용했습니다. 기다림이 없었기 때문에. 기다림이 없는 사람들은 하늘과 땅이 흔들려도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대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언제 올 거냐? 아무도 모르지요. 뭐 어떤 사람들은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다 가짜예요. 대체적으로 이단들이 그런 예언들을 가장 많이 했고 결국은 그 예언이 실패로 끝이 나니까 수정을 했죠. 여호와 증인도 이 땅에서 여호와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이야기를 했었고 몰몬교에서도 그랬고 여러 가지 예언들을 했지만 결국 다 빗나가고 말았죠. 왜? 성경대로 말해야죠. 주님 언제 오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도 모르고 하늘의 무천사도 모르고 아버지 하나님만이 안다. 아버지 하나님만이 아는 걸 어떻게 몇 월 며칠 날 온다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 다시 오시는 거예요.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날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기다림을 갖고 있느냐 기다림 없이 있느냐에 따라서 그날이 우리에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시므온과 안나가 처음 온 예수님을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다시 한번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신다라는, 꼭 오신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일어나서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 주님을 대망하는 마음, 주님을 오실 때 이루어질 희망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가기 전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면서 함께 아름다운 믿음 생활하고 서로가 서로를 섬겨주는 천국 생활을 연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기다림의 중요성을 살펴봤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다림 가운데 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다림 가운데 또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든지 주를 위해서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오신 예수님을 엎드려 경배하는 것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또 엎드려 경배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122장.